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잘 보내셨죠? 자, 오늘은 우리 육 주차 어, 학교 노트를 간단히 정리해보고 그 다음에 문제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그 재산세 납세의무자에 나오는 지문이죠. 재산세 납세의무자. 어, 공적인 장부상의 매매 등의 사유로 소유권이 변동이 되었어요. 그러면 이거는 변동이 됐다는 게 뭐죠? 지금 잔금을 주고 받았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이 변동 신고를 하도록 돼 있는데 신고를 하면 모르지만 신고하지 않아. 그러면 사실상의 소유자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 누구한테 고지하는 거예요? 공부상의 소유자가 납세의무를 지도록 돼 있다. 그렇죠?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두 번째, 재산세 과세 기준 현재 유월 일일 현재 시점에 소유권의 귀속이 분명하지 아니하여 어, 소유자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럼 소유권의 귀속이 분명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거는 무슨 말일까요? 네, 공부상의, 공부상의 소유자도 모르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실상의 소유자도 모른다. 이런 이해 되겠죠, 그렇죠? 자, 이랬을 때는 우리가 둘 다 모르니까 그 물건을 사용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용자에게 부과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뭐 임야가 있으면, 요 임야가 있으면은 요 임야에 대해서는 낙가물화상 있었죠? 네, 임야는 낙가물화상. 기억나시죠? 예, 까무러쳤는지 알게 뭐냐. 그러면 이거는 이제 사용하는 자가 있으면은 사용자에게 우리가 고지하자. 그렇죠? 네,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어, 국가지자체, 국가지자체가 있어요. 국가지자체 또는 어, 조합이 일 년 이상을 공용 또는 공공용으로 어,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공공용으로 쓴다는 게 뭐예요? 무료로 쓴다는 거죠? 네, 전체 재산이 있으면 전체 재산이 이렇게 딱 있어요. 자, 있으면은 요거를 우리가 무료로 쓰는 건 무료로, 그렇죠? 무료로, 무료로 어, 쓰는 거다. 그럼 이걸 이제 공공용으로 쓴다는 거죠. 공공용으로 우리가 쓰는 거다. 이랬을 때는 우리가 아, 무료로 쓰는 거니까 세, 이거는 어, 남의 사유재산을 무료로 쓰는 마당에 세금을 받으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 재산세를 부과한다, 안 한다? 아니, 아니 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네, 이거는 안 한다. 네. 그 다음에 그, 그 다음 주제, 과세기준 현재 주택분 재산세의 납세의무자로서 국내에 있는 재산세 과세 대상인 주택의 공시가격을 합산한 금액이 얼마예요? 육억이죠, 육억. 육억을 넘었을 때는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집이 두 채가 이렇게 있다면은 이걸 합계했을 때 이게 공시가가 육억을 넘어가면은 종합부동산세를 내야겠죠. 그렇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그 과세기준 현재 예, 만 육십 세 이상인 일 세대 일 주택자의 공제액은 아, 연령별 공제율을 곱하자. 네. 그러면은 이거는 우리가 일 세대 일 주택자가 되고, 이분이 이제 나이도 많고, 나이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보유기간도 긴 거예요. 그러면 우리 종합부동산세는 인세거든요. 인세, 인세. 인세니까, 어, 어떻게 될까? 인세니까. 그 사람의 인적사항을 반영하니까 어떻게 돼요? 어, 세제 혜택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공제를 해주겠다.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또 가볍게, 예, 정리를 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